만화판 셜록 홈즈 셜록을 소개하겠습니다. 셜록은 아서 코난 도일의 셜록 홈즈의 모험을 각색해 만화화한 작품으로 원작의 큰 줄기는 유지하되 홈즈와 왓슨의 생활적인 부분을 더해 흥미를 유발시키는데요. 이제 만화 셜록을 스마트폰에서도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왓슨의 결혼식을 앞둔 어느 날 잉글랜드 최고 귀족 세인트 사이먼 경이 홈즈에게 사건을 의뢰합니다. 세인트 사이먼 경과 해티 도란 양의 결혼식 후 피로 현장에서 갑자기 사라진 신부. 왓슨과 함께 셜록의 추리가 시작됩니다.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T Store에서 셜록을 검색해보세요.